17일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린 아시안컵 조별리그 C조 3차전 중국과의 대결에서 이승우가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하자 물병을 걷어차는 행동을 보이는 등 파울루 벤투 감독에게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이승우는 무릎을 다친 나상호 대신 국가대표팀에 합류했지만 조별리그 최종전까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벤투 감독은 그동안 이승우 출전에 대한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는 등 투입에 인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후반전 한국이 중국에 2대0으로 앞서면서 이승우가 교체 투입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교체 투입 선수는 지동원, 주세종, 구자철이었습니다. 자신이 교체 투입될 것이라 확신하며 몸을 풀었던 이승우는 교체 기회가 사라지자 벤치로 들어오면서 물병을 걷어찼습니다. 이승우의 돌발 행동이 언론을 통해 이슈화되자 국가대표팀 선수들은 이승우를 감싸는 모습입니다. 기성용은 이승우가 물병을 차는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선수로서 충분히 이해한다며 잘한 행동은 아니지만 이승우를 잘 타이르겠다고 말했습니다. 황의조는 승우가 워낙 뛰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나온 거라 본다며 알아서 잘하는 선수인 만큼 컨디션 관리를 잘해 기회가 올 때 잘 잡을 것이라고 격려했습니다. 한편 이날 중국과의 경기는 팀에 합류한 손흥민이 종횡무진하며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14분 페널티킥을 얻어내 황의조의 선제골을 이끌어냈고 후반 6분에는 코너킥으로 김민재의 헤딩 추가골을 어시스트했습니다. 축구 데이터 분석업체 팀12에 따르면 손흥민은 키패스가 무려 6개에 달했고 크로스도 6개나 성공시키는 등 중국 수비 진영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3전 전승으로 조 1위를 결정한 한국은 1위에 올라서면서 닷새 이상의 시간을 가진 뒤 22일 밤 10시 두바이 라시드 스타디움에서 바레인과 16강전을 치릅니다.